아, 설마.
어? 당신의 토증몬 아이스크로 진화하였습니다.
예.
잖아요. 아!
<laughs> 어?
아, 선인장이 부딪혀가지고 갑옷 깨졌어.
티피 티피 티피!
아, 진짜? 잠시만. 오, 진짜?
야, 진짜 상자 상자 여기 여기 상자 있는데요?
어, 우와! 와, 요런 데 있구나.
미쳤어요.
몹 spawner 같은데.
네.
오. 오. 정예피리 가자. 공짜라 공짜 낑짜라 깡짜라 꽁짜라 낑짜라 꽁짜라 낑짜라 꽁짜라 낑짜라.
예.
미로치 나왔으면 좋겠다. 미로치 나오면 뮤트각인데. 음.
나오겠냐? 나오겠냐? 나오겠냐?
어리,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나오겠냐?
음.
죽기 살기! 한 번 더 죽기 살기.
여기도 익스트림이네.
돌진 없나? 돌진!
닥쳐.
<laughs> 아르세우스 쓰러졌다.
<laughs>
<laughs> 하나 둘.
죽어.
헤비볼 갖고 와줄 사람.
호이겠다. 어? 얘 인벤토리 마침 헤비, 헤비볼이 삼십이 개가?
아, 졸려.
어? 헤비볼 주세요. 부탁이에요.
얼마?
공짜로 주세요. 내 얼굴.
해명이 방어 하나? 내, 내 얼굴?
네? <laughs>
랑께 얼굴 커뮤니티에 뿌려도 돼요?
아, 닥쳐.
<laughs>
이미 검색하면 바로 나오구만 무슨.
에?
이게 헤비볼. 아, 헤비볼 바로 나오는데?
뭐 수다린 미션 다 깼니? 말을 안 해.
아, 잡혔다.
인도 신동.
오케이, 슈퍼볼로 잡혔네요. 성격은 어떨까요? 온순. 아니, 뭔 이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헤비볼 떨어져드릴게요. 이거 먹으세요.
하나, 둘.
<laughs> 헤비볼 떨어져드릴게요. 먹으세요.
아유, 자꾸 회복하냐?
얍. 어. 어.
어, 너 선 넘지 마요. 어, 다들 멈춰. 이거 내가 단독으로 스폰한 거야.
안, 왜 안 잡혀? 안 돼? 어, 죽었어.
뭔 소리야?
<laughs> 기다리려고 했는데. <laughs> 뭐야, 왜 플레이팅 이제 하는 거야?
아르세, 아르세우스의 흔적.
마스터가 아르세우스가 마스터 하라고 등가게 안 되셨는데요?
유감.
유감,
유감팀.
<laughs>
유감이죠, 그죠? <laughs> 나도 희빈님 뱀된 거 유감.
아!
<laughs>
했어요.
방울이 두 개네.
<laughs>
<laughs> 아니 왜 왜 왜 아니 왜 왜 웃어? 아니 왜 웃지? 아, 이상한 자식들이네. 자꾸 방울 치지 마세요.
어떻게 하죠?
방울이 아파해요.
<laughs>
<laughs>
이거 기다린 동안 파이어 소환 키.
파이어?
나오시지? 아니, 나오라고. <laughs> 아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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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갖고 싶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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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파이어 갖고 싶어.
<laughs> 아, 이거 왜 파?
오, 파이어, 파이어 갖고 싶어요. <laughs> 파이어, 야, 뭐.
저리가! 어, 참. 어? 이미 활성화였다?
어?
이거 누가 이미 썼었대.
아, 뭐야, 오그로 끄네. 아, 이거 언제 나와. 아, 진짜. 안다, 안다, 뭐 할까?
수다리하고 포켓몬 배틀이나 하죠.
그럴까? 오케이, 그러면은 트레이너가 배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찌끄레기 쓰리 대 찌끄레기 투 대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은 준비!
뭐 싫어할
오, 드래펄트 대 개굴닌자.
이라.
근데 어쨌든 먼저 한방컨.
흐.
얼마?
다크라이, 오 다크라이.
다크라이, 다크라이.
어?
아, 어, 어, 얼었어, 얼었어.
오, 냉동이, 오, 냉동이 겁나 세네. 우와, 얼었어.
대반대?
아,
어렵다.
아, 대반대.
얼어붙었죠. 계속 얼어붙어요.
안 풀리죠? 안 풀리죠? 안 풀리죠?
운이 필요한 캐릭터였는데 운도 안 좋아요. 아, 두 마리 retire.
가요가.
절대영도로 끝낼게. 잘 가, 일단.
<laughs> 그러기 위해서요?
잘 가, 일단. 일단 죽어.
어, 야, 시민 무시하면 안 되는데 저거. 어, 불이 죽었어. 와, 진짜 희빈이
이거
왕이.
운빨 진짜 지리네. 아, 빗나갔어. 아, retire 한 마리에 세 마리가 retire 했어요. 근데 수다리의 절대 용도를 무시하면 안 된다고 말하려 했는데 그냥, 그냥 바로 다 그냥 죽어버리네. 네, 그러면은 희빈이와 일 등 랑깨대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아주 유리하죠.
아,
하하하하. 음, 하하하하.
하하하.
음, 음, 음.
그냥 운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뱀눈 쪼리. 아, 또 뱀눈 쪼리야.
나이스.
아, 또 거의 재료. 아, 진짜. 진짜 운빨, 진짜. 볼에 넣었다.
한 번 더 절어라.
와.
한 번 더 절이자.
아, 진짜.
이거지.
오, 씨.
와, 미쳤다, 진짜.
바꿔보던가.
어, 진짜 미쳤네.
<laughs> 바꿔보던가.
이거 무조건 바꿔야 돼, 이거.
저러고 안 바꾸겠지?
눈, 눈 구르다, 임마. 크로스 썬더.
역시.
<laughs> 생명이 좀 까, 까였다.
역시.
고속이 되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을 거란 말이야, 블랙큐레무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아이템 못 깼지?
응?
어?
어?
아, 그거 깼구나.
깜짝아.
음, 음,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거 꼈으면 망했어. 나대야! 와!
아!
갑자기 한 번.
와, 무릎차기 한 방!
와,
아, 씨, 무릎차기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한 방인 줄 몰랐네. 썬더.
쩐다.
에토스.
음. 아, 파이어.
와!
와, 겁나 아파.
오, 화염불. 빗나가면은?
아, 폭풍 맞았죠.
아.
나이스.
그냥, 그냥
<laughs> 어?
아, 지금 개구 닌자.
들어가세요.
무지금 한 대에 뒤질 것 같은데. 어, 얼음
아, 지금 냉동이 오고 있네. 어떡하지?
아까 봤잖아요.
망,
아까 봤잖아요.
냉동 걸어버렸다고.
망했어.
에이스번?
에이스버?
망했어.
에이스번?
아, 이제 무조건 먼, 먼저잖아.
뭐냐?
신통력으로, 어, 뛰어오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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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끝났지? 아, 잠시만.
됐다.
아,
리얼.
나 얼음 타입 있음.
냉동비, 아!
아...
아, 뭐. 오케이, 그럼 이제 로켓단하고 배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 이게 너무 운 안 좋게 나왔어요, 제가. 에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로켓단 배틀 가니까요. 여기서 큐토리 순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 지금 이 등이고 일 등은 희빈이, 그리고 수사리가 삼 등이죠. 예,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 밴 언제 풀어?
어!
빨간색 나왔습니다. 일 등끼리 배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희빈아 이겨라. 오, 지금 첫 대면 아주 좋다. 첫 대면 냉동빔 있겠지만. 오, 다이맥스 에너지 뱀눈초리. 마비 상태 빠졌지만 맞았고요. 씨뿌리기를 하고요. 흡수하고 흡수하고 기가드레인. 아, 뭐야, 왜 나랑만 싸울 때 마비 걸리는데. 진짜 쓸모없는 희빈이. 어휴, 진짜. 예, 개굴닌자가 나왔어. 왜 개굴닌자지? 다음 얘가 구리라는 뜻인데 가요가에. 그러면 악의 파동. 왜 둘 다 마이크를 안 키니? 나 마이크 켜.
마이크가 꺼져 있었군요, 전!
안다!
아니 진짜. 여기 악의 파동으로 싹쓸이 해버린다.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살짝 일어났대.
와, 이거 왕관 껴서 그래?
예.
와, 푸, 뭐야, 개사기네?
얍, 얍.
버리는 카드.
버리는 카드 경고라스.
양날박치기, 어?
와, 양날박치기 한 방에 죽어. 뭐야, 뭔 버리, 버리는 카드야. 조코픽이네.
어, 딜라갔어! 박치기, 아!
오케이, 무릎차기로 이깁니다.
근데 저런.
오케이, 마지막. 아, 그럼 불리한데?
자, 끝내봅시다. 영린!
근데 불리하진 않아. 얘가 먼저 공격하잖아.
그래서 절 때리시는 게 뭐가 있죠? 화염볼, 반감, 무릎차기가 그나마 제대로 들어갔는데 빗나가는 반피. 그리고, 어, 뛰어오르다 반, 반감. 저 친구 절 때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나마 무릎차기.
어?
뭐 버티면
근데 한 방에 죽어요.
아, 뭐야, 한 방이야? 와, 저렇게 세? 어우, 쓸모없는 희빈이야.
예.
어우, 어우, 어우. 야, 희빈이, 야, 싸라, 희빈이 털어가자. 아, 야, 다 털어. 야, 갖고 싶으면 가져, 싸라. 싸라, 갖고 싶으면 가져가.
오케이.
<laughs> 이야, 많다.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이상사탕 다 챙겼어. <laughs> 미션 보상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의 미션은 실패했으니까 없고요. 아, 루기야, 저거 안 나와. 그 다음에 쌀이의 미션은 어, 엄청 기네. 읽기도 힘드네. 뒤질래? 삼 대 참새 모두 유리한 바위 땅 타입 포켓몬 잡거나 그렇게 된 포켓몬 잡아서 진화하기. 뭐 잡았습니까?
아, 구리요.
딱구리 한 마리 잡아서 마스터볼이랑 원한 아이템 두 개랑 볼 이십오 개 가져간다?
응?
매우 꼽습니다. 뱀. <laughs> 그리고 희빈이는 아예 아이템 넣어놓으라니까 뭐 하는 거야. 근데 아이템이 아니었죠. 오케이. 이로치 잡은 전서 이로치권에서 길 세팅에서 라이코를 했나요?
마이크를 해!
예.
오케이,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열 보상은 어, 원화볼 열 개니까 헤이볼 다섯 개랑 어, 음, 하이퍼볼 다섯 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리 보상은 그 경험치 백짜리 찌끄레기 받으시고, 아, 희비는 주홍구슬 받는데 일로 오세요. 이제 좋은 곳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 이렇게 십팔 일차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끝! 그 전에 내 루기아 소환 나와볼까?
안 됐어요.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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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에라!